여름철 피부 트러블, 음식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피부에 좋은 음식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여름철 노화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블루베리는 천연 안티에이징 음식이죠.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염증 완화와 콜라겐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오이는 수분이 풍부하고 몸의 열을 내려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지성 피부에 특히 좋아요. 올리브오일은 오메가9 지방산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건조함을 막아줍니다. 콩류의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피부의 탄력 유지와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피부에 안 좋은 음식입니다. 튀김류 등 기름진 음식은 피지선을 자극하여 여드름, 뾰루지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설탕 많은 간식은 혈당을 급상승시켜 인슐린이 분비되고 피지가 증가하여 염증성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와 에너지 음료도 이뇨작용이 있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예민하게 합니다. 짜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부 자극을 유발시키죠. 지방이 많은 육류는 체내 염증 유발과 여드름 심화에 직접적 영향을 줍니다. 여름철에는 먹는 음식이 피부를 결정짓습니다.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면 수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자연식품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중년 이후의 피부는 단순히 외적인 문제만이 아닌 노화 지표이자 건강의 거울입니다. 올여름 피부 트러블 없는 깨끗한 피부는 식탁 위 선택에서 시작됩니다.